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.
오늘은 라면 먹방입니다.
아, 윤호TV도 있어요.
네, 윤호TV도 구독해 주시고요.
육개장.
야, 말하면 어떡해.
육개장 먹을 거예요.
자, 오늘 라면 먹방.
오늘 라면 먹.
야, 얘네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어.
이렇게 해야 제맛이군요.
아, 때리지 말라고.
미안, 미안, 미안. 야, 니도 나한테 쳐라.
야, 니네.
아빠 이 영상 보고 나한테 욕하지 마. 알았어?
야, 니도 나한테 쳐라. 어.
아니야.
오, 어이, 신형차야, 얘 신형차, 신형차.
아니야.
얘 신형차 갔어.
오, 야, 258동.
신형차 갔어. 오, 신형차 갔어.
세차, 세차, 세차.
새 차야, 와.
세차를 봤어요.
어, 운 진짜 좋다.
어, 이거 내.
야, 우리 운 좋은 거야, 오늘. 오늘 운 좋은 거야.
얘 야구르트.
야, 야, 오늘은 꽃길만 간다던데.
얘 친구한테 받았고, 이거 완전 혜택이야. 이거 하나에 2,000원, 1,000원치 하는데 이거 550원이야.
야, 나 하나 더 살래. 야, 나 하나 더 살게.
아빠 완전 개꿀. 아, 개꿀이 아니지.
좋아.
개구리. 아이야, 윤호 하지 마라. 주인공은 나야.
아, 주인공 나야.
아, 너 그러면 하지 마.
아, 야!
너 계속 끼어들지 마라.
아, 요구르트.
야.
아, 요구르트.
야, 하나 더 사왔어. 부족해서 하나 더 사왔어.
잠시만요.
어. 부족해. 뭔가가 부족해. 자, 나눠줄게, 또. 아따. 아따, 왜 아래 안 떨어지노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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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하나 먹읍시다.
요구르트 먹어볼게요.
아, 나도 오란시트도.
요구르트는 역시 이빨로 먹어야지 제맛.
오, 삐시. 아, 오, 삐시. 아. 요구르트를 먹어볼게요.
두 개 남았다. 두 개 남았다.
1초 컷.
두 개 남았어. 야, 가위가위보 하세.
5초 컷.
응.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에서.
안 내면 진다, 가위가. 잠깐만. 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보. 나이스.
아, 또 왜 이겼어?
<laughs> 저 두 개만.
한 개는 놔줘, 한 개는 놔줘.
야, 뭐냐? 1, 2, 3, 4, 5.
응, 아니야.
나, 니 다섯
야,
아야.
개냐?
자.
건우는 욕심쟁이에요.
나 10개야.
한 개도 안 줬어요, 친구한테. 건우 욕심쟁이?
뭐, 뭔 소리야. 아, 저 서울.
야, 너무 많다.
저 550원을 또 벌었어요. 5개 550원.
550원을 또.
Oh my god이발. 한 개에 110원이에요. 응?
그건 아니겠지.
야, 하나에 110원입니다.
맞잖아.
맞네.
아, 맞나?
5, 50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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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건우님 못생겼어요.
건우님 뜨거운데 바로 한 입으로 <laughs> 먹어봐요. 국물도 한 입에 다 먹어봐요. 엄청 뜨겁게.
아.
준호가 생겼네요. 반대쪽으로 할게요.
아,
에휴.
아, 미안해.
아.
아, 니 폰 빨리 가져가라.
아 왜?
니 지갑 갖고 다니냐?
지갑. 역시 라면은 이거 컵에 먹어야 돼요. 컵에.
응, 맞다.
한번 먹어볼게요. 그렇게.
내가 왔도다.
아. 야, 우리 아까 전에 진짜 운 좋았다, 맞지?
와!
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눈 날렸다.
뭐지? 돈이 떨어졌어요.
어, 저 반대로. 오.
나 망했다.
<laughs> 지금 돈 떨어졌어요.
야, 나 젓가락 다시 구해야 돼. 아, 젓가락 부러져. 아니, 젓가락 부러져.
라면도 못 먹어.
내가 니 때문에 놀라서 저거 떨어뜨렸어.
지우가 라면을 못 먹어.
니 때문에 놀랐다니까, 내가.
벌써 4분이 지났네요.
아, 벌써?
그럼 다음 편에 계속.